법문 중에 핸드폰이 울리지 않도록 갖고 계신 핸드폰을 잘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법문에 앞서서 몸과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는 입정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백중 입재를 해서 이제 오늘 초재입니다. 백중의 기도도 또한 천도재의 한 일환이에요. 이 천도라고 돌아가신, 그러니까 돌아가신 분을 더욱 더 좋은 곳으로 인도해주는 역할이 바로 천도재의 역할입니다. 살아있는 사람한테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좋은 쪽으로 인도할 수 있어요. 말로든 뭐 어떤 쪽으로든. 그러나 돌아가신 분은 우리가 하기가 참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천도재를 통해서 공양을 베풀고 부처님의 가피력으로 좋은 데로 인도될 수 있도록 이렇게 제를 지내는 것, 이것이 바로 천도재다. 오늘은 부처님께서 이렇게 우리들에게 영가법문을 해주는 부처님의 영가법문을 한번 들려줄까 합니다. 부처님께서 기원정사가 계실 때 코살라국의 파세나니 왕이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부처님, 저에게는 할머니가 있어서 존경하고 의지했는데 갑자기 세상을 떠났습니다. 오늘 성밖에 나가 화장을 하고 슬픔을 가눌 길 없어 이렇게 세존을 찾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서 만약 이 나라에 있는 모든 코끼리를 주고 그것도 모자라면 왕이라도 주어서 조부모님의 목숨을 구할 수 있다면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돌아가셨으니 슬픔과 그리움과 근심과 괴로움에 견딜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일을 당하고 보니 예전에 부처님께서 일체 중생은 모두 죽는다. 한번 태어난 것은 것으로서 죽지 않은 것은 없다라고 하신 말씀이 진실하고 옳은 것인 줄 알겠나이다. 이렇게 이제 파세나니 왕께서 부처님께 찾아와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한번 태어난 것은 설사 온 천하를 차지한 전륜성왕이라도 즉시 죽지 않는 사람 없어. 설사 번뇌가 다하고 모든 속박에서 벗어난 아라한이라도 10가지 힘을 갖춘 부처라도 마침내는 몸을 버리고 열반에 드는 것이요. 그러므로 대왕은 알아야 할 것이요. 모든 중생은 목숨이 붙어 있을 때 선행을 쌓으면 천상에 오르게 되고 악업을 지으면 나쁜 곳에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 훌륭하고 묘한 도를 닦아 번뇌가 다하면 윤회가 없는 열반에 듭니다. 여래의 성문 제자들이 그러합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clears throat> 이것이 바로 부처님이 이제 부처님의 염가법문 택입니다. 여기서 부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죽음에 대한 몇 가지 중요한 언급을 했어요. 뭐냐면은 첫 번째는 죽음은 누구에게나 다 찾아오는 것이며 피할 수 없는 사실이다. 이 세상의 모든 법칙은 뭐예요? 무슨 법칙이에요? 생멸의 법칙이죠. 생멸의 법칙. 태어나고 멸하고, 생겼다 없어지고, 이 법칙이에요. 재행 무상. 그래서 그러잖아요. 모든 것은 그렇기 때문에 무상한 것이다. 모든 것이 다 그렇다. 모든 것이 다 태어났다 또 사라지고, 새로 만들어졌다 없어지고. 다만 시간상으로서 어떤 거는 좀 길고 어떤 것은 아주 극히 짧고, 그것만 차이가 있을 뿐이지 모든 어떤 물질이든가 다 생성과 소멸의 법칙이다. 이게 바로 우주의 법칙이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사람도 <clears throat> 누구나 다 죽는 것이다. 내가 죽을 때 보면 나만 죽는 것 같아요. 그죠? 나만 죽는 것 같아 괴롭고 슬픕니다. 그렇지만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다 결국은 다 죽게 돼요. 그래서 부처님도 예외가 아니다. 부처님. 그렇기 때문에 죽음을 지나치게 두려워하거나 슬퍼하지 말라. 이것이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이에요. 죽음은 누구에게나 다 다가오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괴로워하거나 슬퍼하지 말라. 다만 어떤 사람은 선행을 잘 닦아서 좋은 데로 가고, 어떤 사람은 악업을 닦아서 나쁜 데로 간다. 그렇지만은 이제 <clears throat> 요 앞에서 말씀했듯이 부처님이나 수행하는 아라한이나 이런 분들은 이제 그러한 육도 윤회를 벗어난다. 그래서 아까 첫 번째 우리가 누구나 죽음을 찾아 누구에게나 죽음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언젠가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들의 태도다. 선업을 닦아서 좋은 데로 태어나고, 악업을 닦아서 나쁜 데로 태어나고, 자기의 지은 바 업대로 좋은 데 태어나고 나쁜 데 태어나야 된다. 그래서 <clears throat> 부처님께서는 선업을 닦아서 좋은 데 태어난다 하더라도 이것은 한계가 있다. 한계가 있어. 그 선업을 닦아서 좋은 데 태어난다 하더라도 그 공덕은 가면 갈수록 소멸해, 소멸. 그래서 복덕이 다하면은 죽고 다시 태어나고, 또 그 복덕이 다하면 죽고 태어나고 하는 생사윤회를 반복하는 것이다. 생사윤회를 반복하는 것이다.
근데 이제 부처님이나 아라한이나 성문이나 이러한 수행자들은 번뇌가 다하고 탐욕과 무명을 극복했으므로 다시는 윤회의 삶에 다시 반복하지 않는다. 그래서 해탈이라고 하는 것은 벗어났다는 거예요. 윤회의 수레바퀴에서 벗어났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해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공덕을 짓고 좋은 일을 많이 하는 것도 좋아서 좋은 데 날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수행을 통해서, 깨달음을 통해서 해탈하는 것, 그것만큼 더 좋은 게 어디 있겠는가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최종의 가르침은 착한 일하고, 그리고 또 다른 사람에게 선행을 베푸는 것, 이것이 불교의 가르침이긴 하지만은 궁극의 가르침은 바로 깨달음이에요. 깨달음. 우리가 행복한 것, 여러 가지 부유하고 여러 가지 근심 걱정 없고 다 행복하지만은, 그러나 궁극의 행복은 바로 해탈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부처님께서도 왕자, 그렇지만은 한계가 있는 행복도 죽음이라고 하는 것에서 한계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부처님도 그러한 것에 괴로워하고 또 그러한 영원한 행복, 만약에 부처님이 그랬어요. 내가 만약에 영원한 행복으로 살아간다면은 내가 이렇게 수행하려고 부처가 이루지 않아 못했을 것이다. 누구나 다 이렇게 괴로움은 찾아올 것이고, 그리고 또 그러한 괴로움 때문에 부처님도 영원한 행복을 위해서 이렇게 수행의 길을 걸었던 겁니다. 그 영원한 행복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해탈이다. 해탈. 해탈만이 영원한 행복이다. 마음속에 있는 모든 번뇌 망상을 버리고 유위법이 아닌 무위법 속에 속해 있는 해탈에 들어간다 그러면은 이 세상에 영원한 행복을 맞을 수 있는 것이다. 그런 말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는 누구나 이제 업에 따라서 또 그 업이 인연 따라서 윤회하고, 이 생에서 착하게 살면은 다음 생에 착한 과보로서 선인 낙과서인, 착한 일은 즐거운 과보를 받고 악인 고가다, 악한 일을 많이 하면은 고통의 결과를 받는다. 그렇지만은 이것을 두 개 다를 벗어나서, 그래서 옛날에 큰 스님들이 그러잖아요. 수행에는 선도 닦지 말고 악도 닦지 말아라. 왜냐하면 착한 일도 하나의 인연고리예요. 인연고리. 악한 일도 인연고리예요. 그러한 인연고리에서 우리가 헤쳐나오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이제 착한 일도 닦지 말고 악한 일도 닦지 말아라 이렇게 하긴 했지만은, 그러나 그만큼 깨달는 것, 해탈하는 것, 이것이 가장 큰 문제다. 그래서 부처님의 말씀은 바로 그런 궁극의, 불교의 궁극의 목적은 바로 해탈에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조상님들도 우리가 천도를 통해서 지금 당장은 부처님의 인연고리로서 계속 이어지면서 우리 여러분들의 조상님들이 부처님의 인연고리에서 벗어나지 않고 항상 부처님 법을 듣고 부처님 말씀을 항상 따르는 그러한 어느 세상에 가서도 불자가 돼서 항상 깨달음으로 꾸준히 정진하는 그런 불자가 되라고 하는 그런 의미예요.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다 깨달을 수 있는 것이다. 그런 의미로 우리가 이렇게 꾸준하게 뭐 이것저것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천도재를 통해서 당장 여러분이 조상님이 뭐 해탈하고 또 좋은 곳으로 완전히 인도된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은, 그러나 이러한 꾸준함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그렇고 이 천도제 역할은 돌아가신 우리 조상님을 위한 것도 있지만은 우리 자신도 더 큰 역할이 있는 거예요. 그분을 위한 천도제의 어떤 역할이 바로 나 자신의 어떤 수행이고 나 자신의 깨달음으로 가는, 그리고 부처님의 인연고리하고 쭉 이어지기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러한 천도재 역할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모든 법회라든가 재라든가 이런 것도 다 그러한 역할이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백장선사의 해탈 본문 게송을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신령한 기운이 홀로 드러나니 육근육진을 멀리 벗어났구나. 육근육진인 거예요. 우리가 육근육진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육근육진으로. 아니 이설신이 눈, 코, 귀, 입, 이 몸, 생각, 이걸로 살아가고 있어요. 이걸로 살아가다가 이제 죽게 되면은 이게 사라집니다. 이거 사라지면 보통 말라야식 제7식이 나옵니다. 제7식이 바로 업식이에요. 업식. 우리가 죽으면 바로 업식만 남게 돼요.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생각하고 또 말하고 행동했던 것, 이것이 그것만 딱 덩어리로 남게 돼요. 이게 바로 업식입니다. 그것만 남게 돼서 그것이 바로 다른 곳으로 옮겨가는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 거기에 딱 맞는 곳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육체로 살아있을 때, 아니면 지금 우리가 부처님 법에, 부처님의 이렇게 인연에 지어 있을 때, 이러한 업을 조금 더 맑고 깨끗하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무리 내가 죽고 나서 해봤자 큰 도움도 안 되고 크게 역할이 안 돼요. 우리가 천도재의 이 역할은 아주 미미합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미미한 것이 오랫동안 또 하다 보면은 이러한 것이 큰 작용이 되지만은, 그러나 지금 내가 한 것만큼 예를 들어서 걸어서 천도재는 걸어서 부산 간다면은 내가 직접 생각을 고쳐먹고 마음을 닦고 수행하는 것은 비행기 타고 가는 것과 같아요. 그만큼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천도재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긴 하지만 지금 이 여러분들이 이러한 무상의 도를 깨닫고 지금 이 순간에 이렇게 수행하고 해탈을 위해서 열심히 닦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 다음에 체성은 근본을 보이고 있지만 언어와 문자와 상관없도다. 체성은 근본을 보이고 있지만 죽어있는 그러한 죽었지만은 근본은 있다. 나다, 누구다라고 근본이 있다. 그 업식이 살아있다, 이거 업식이. 그래서 그렇지만은 언어와 문자는 상관없다. 언어. 돌아가신 분이 언어하고 문자하고 소통할 수 있습니까? 소통 못합니다. 돌아가신 분은 서로 생각이 소통이 돼. 생각으로 소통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돌아가신 분들은 옛날에 일타스님께서 법문하신 적이 있어요. 일타스님께서 자기가 몸이 안 좋아가지고 한번 사경을 헤맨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사경을 헤매서 이제 했는데 다른 제자 스님들은 보니까 돌아가신 것 같았어. 그래서 상자들이 다 모였어요. 그런데 자기가 아끼고 잘 데리고 있던 상자는 스님이 돌아가시고 나면 벽장에 뭐가 있고 뭐 이런 것만 생각하더래. 근데 자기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그런 상자는 자기가 좋은 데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항상 이렇게 염불하고 염하고 있더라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은 하지 않더라도 이 돌아가신 분들은 돌아가시고 나면은 그 유족의 생각으로 통한다. 언어와 문자로 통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으로 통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상님 천도할 때 부모님 재산이 어떻고 저떻고 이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러면은 돌아가신 분이 오히려 힘들게 됩니다. 그만큼 언어와 문자가 상관없도다. 참된 성품은 물든 바 없으니 본래 스스로 갖추었도다. 참된 성품은 뭐예요? 참나예요, 참나. 내 마음속에 여러분들 다 가지고 있는 참나가 있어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 누구나 가지고 있는 바로 불성이에요. 이 참나는 물든 바 없다. 본래 그대로다. 본래 스스로 갖춰져 있다. 누구나 다 갖춰져 있다. 참나는. 예, 여러분들 불성은 다 누구나 갖춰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부처님이 될 수 있는 자질을 다 갖춰져 있다. 다만 망령된 마음만 떠나면은 여야한 부처가 되리라. 망령된 마음 뭐예요? 여러분들 우리 모두 번뇌망상으로 다 그 참나를 가리고 있는 거예요. 번뇌망상 때문에 진정한 참나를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한 망령된 마음, 이 번뇌망상을 우리가 떠나게 되면 바로 여여한 부처가 되리라. 누구나 다 부처가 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또한 여러분들의 조상님 모든 영가분들도 그 망령된 마음 때문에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또 그 망령된 마음 때문에 참 우리가 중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망령된 마음을 하나라도 더 버리면은 그만큼 나한테 이익이에요. 하나라도 더 망령된 마음이 더 간직하게 되면 그만큼 괴로움은 더 하나 더 늘어나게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망령된 마음을 버리는 일이 바로 기도하는 일이요 수행하는 일이고 우리가 마음속으로 항상 생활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내 스스로도 우리가 조상님을 위해서 아니면 유주무주 모든 고혼을 위해서 좋은 대로 인도하는 마음, 그러한 보살행을 갖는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내가 그걸 통해서 나 스스로 번뇌망상을 사라지게 하는 그것도 또한 지금 천도재의 역할이다. 이 재라고 하는 것 자체가 청정하게 하는 것이다. 나도 청정하게 하고 영가도 청정하게 하고 도량도 청정하게 하는 것이 바로 이 재의 큰 의미다. 여러분들 가정도 여러분들 마음이 청정하고 몸이 청정하고 가정이 청정하고 이 봉은사 도량도 청정하게 되면은 온 복투가 바로 다 청정하지 않겠나. 이 청정하다 보면은 이 청정하다라고 하는 말은 모든 것이 그 청정한 상태는 업이 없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 수순하게 잘 이루어지는 것이다. 업이라고 하는 것은 업장이라고 하잖아요. 업장. 업이 장애가 됩니다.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업이 장애가 됩니다. 그러니까 업만 사라지게 하면은 장애가 사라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가 열심히 하게 되면은 업이, 악업이 사라집니다. 그러면은 장애가 사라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러한 기도를 통해서 조상님 천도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그 천도를 통해서 이렇게 49일 동안 열심히 기도하는 우리 봉은사 불자가 되도록 바랍니다. 오늘 마치겠습니다.
오늘 백중 초재.